Hello everyone. 안녕하세요. 루시예요. 제가 오늘은 요거 아빠표 그거 뭐지? 영어 구구단 요거 제가 같이 공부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어요. 아시는 분은 아실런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머리를 잘랐어요. 모르시겠죠? 머리를 어제 잘랐거든요. 그래서 지금 굉장히 어색해요. 제 얼굴을 보는데 저는 제 얼굴 보면서 영상 찍거든요. 자, 요 책을 같이 저랑 공부를 하시기로 했어요. 그죠? 아빠표 영어 구구단이라는 책이고 제가 이 책 설명은 다른 영상에서 드렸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은 1단 명사 파트를 나갈 거예요. 1단 명사. 명사가 뭔지 일단 용어를 아셔야 돼요. 만약에 이 책은 아마 문법을 잘 모르셔서 기초 문법 공부하시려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아이들하고 이 문법 공부를 같이 하시려고 이 책을 사신 분들이 많다고 생각해요. 저희 아이는 7살인데 이제 제가 요걸로 해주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말을 잘 알아들어요. 무슨 말인지 알더라고요. 일단은 명사고요. 명사라는 용어에 대해서 일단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명사는 어떤 물건들이 있으면 그 물건의 이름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아이들한테 설명할 때는 쉽게 설명을 해주는 게 좋으니까 물건의 이름이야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아마 제일 쉽게 와닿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제가 만약에 이 책을 저희 아들한테 설명을 해준다고 생각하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. 자, 여기 책이 있지? 이러면서 책을 일단 한번 보여주세요. 아이들하고 공부할 때는 일단 이 책이 빨갛고 알록달록해서 아이들이 좋아해요. 그리고 안에 보시면 막, 오, 이렇게 사진 있죠. 아이들 얼굴 사진 있으니까 또 되게 신기하거든요. 재밌어하고. 자, 엄마랑 오늘 이거를 할 거야. 이렇게 해서 이 책은 명사에 대해서 배울 건데, 명사는 뭐냐면 물건의 이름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돼. 우리가 일상생활에 쓰는 물건들이 있지. 이렇게. 자, 이거는 이름이 뭐야? 이 물건의 이름은 뭐야? 그러면 뭐라고 얘기하겠어요? 책이요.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. 책이지? 이 물건의 이름은 뭐야?
컵이야. 이렇게요. 구체적으로 물건을 보여주시는 게 아이들한테 더 와닿거든요. 그래서 뭐 옆에 연필이 있으시면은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물건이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뭐 연필 꺼내셔서 이거의 이름은 뭐야? 펜이지. 그렇게 물건의 이름을 나타내는 게 명사야. 그런데 이 물건의 이름은 영어로는 book이야. book. Book이고 컵이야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책을 펴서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. 여기 여자아이가 있네. 이 여자아이는 소녀인데 이 소녀는 영어로 어떻게 얘기하는 줄 알아? 이렇게. 그러면 이 소녀는 영어로 뭐예요? girl이에요. girl. girl, girl, girl. 이렇게 R 발음, L 발음 하실 때 girl은 G-I-R-L이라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못하는 R 발음과 L 발음이 두 개 다 들어있는 단어거든요. 그래서 발음을 잘 하셔야 돼요. R 발음도 하셔야 되고 L 발음 두 개 다 챙겨서 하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girl 뭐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주시면 되는데 소녀는 모르면 가르쳐 주시면 돼요. 이 여자애는 소녀고 소녀는 영어로 girl이야. girl. 근데 여기 소녀들이 있지? 소녀는 얘네들도 소녀야. 얘네들도 소녀잖아요. 그래서 girl이에요. 똑같이. girl, girl. 근데 이 소녀가 여기는 뭐 애들한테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좋겠죠? 다른 점이 뭘까? 어? 얘는 여기에 혼자 있고 얘는 여기 세 명 있지. 여러 명 있지. 영어에서는 소녀가 한 명이면 한 명이라고 세어줘야 해. 여러 명이면 여러 명이라고 세어줘야 돼. 다시요. 영어에서 명사 단어를 얘기하실 때는 그 개수를 세어주셔야 돼요. 명사는 세어주는 개념이 중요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저기에 소녀가 있어 라고 얘기를 할 때 우리나라 말은 저기에 소녀가 있어 라고 한다고 틀린 말이 아니거든요. 근데 만약에 저기에 소녀가 있어 라고 영어로 얘기하는데 그냥 girl 이라고만 얘기하시면 틀린 문장이 돼요. 앞에 a, 한 명이면 a라고 세워주시고 여러 명이면 뒤에 s를 붙여야 돼요. 그거를 꼭꼭 챙겨야 되거든요. 그 습관을 어렸을 때부터 들여놓으시면은 나중에 틀리지 않아요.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거를 만약에 영어 문법 문제를 낸다면 엄청 많이 틀리거든요. 그래서 이 앞에 girl 앞에 a 붙이는 거 되게 우스워 보이시죠? 근데 나중에 되면 이게 중학교나 초등학교 가서 문법 문제로 나와요. 이게 정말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문법 한 문제짜리거든요, 이게.
근데 애들이 앞에 관사 붙이는 습관 자체가, 그러니까 이 부정관사 a 붙이고 뒤에 s 붙이는 습관이 안 들어있어서 계속, 그러니까 차라리 만약에 뭐 I am a girl 이라는 문장을 만든다고 치면 자꾸 I am girl 이렇게 자꾸 쓰는 거예요. I am girl. 앞에 a를 붙여야 되는데 그럼 a는 뭐 a 하나 붙이는 거 이러면서 우습게 생각하면서 자꾸 놓쳐요. 놓치면 계속 틀리는 거예요. 맞는 문장으로 인정을 안 해주죠. 나는 소녀야 라고 써 하면 I am a girl 이렇게 써야 되는데 I am girl 이라고 하면 틀린 문장이란 말이에요. 아니면 we are girls, 우리는 소녀들이야 라고 한다면 여러 명이기 때문에 we are girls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냥 we are girl 이렇게 쓰면 뒤에 s 빼고 그 girl만 쓰면 틀린 문장이에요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문법 문제 한 문제짜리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습관을 지금 문법 공부를 하시는 분도 그렇고 만약에 아이들한테 문법을 가르쳐 주시고 싶으신 분도 이 습관을 어렸을 때부터 아예 들여놓으시면 나중에 아이들이 영어를 할 때 하나 정도는 건져가는 거죠. 이렇게 되면 한 문제 챙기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선생님도 이거를 이렇게 딱 만들어 놓으신 거거든요. 그거의 중요성을 아시기 때문에. 그래서 얘는 누구야? 소녀니까 girl. 엄마가 영어 단어는 세워줘야 된다고 했지? 얘는 한 명이니까 a girl이야. 얘는 여러 명이니까 girls야. 여러 명일 때는 뒤에 s를 붙이고 한 명일 때는 앞에 a를 붙여, a를 붙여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돼요. 자, 뒷장 넘기시면은 이번에는 이름이에요. 이름, 이름표죠. 이름은 영어로 뭐야? name. 그러면 이름이 하나가 있네. 엄마가 하나가 있으면 앞에 뭘 붙이라고 했어? a. 그래서 a name. 얘는 이름이 여러 개가 있죠? 그러면 뒤에 s 붙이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names. 간단하죠? 어렵지 않아요. 세 번째 영상, 세 번째 사진. 이거 누구예요? 아빠. 아빠는 영어로 뭐예요? Dad. Dad. 아빠가 한 명이니까 a dad. 아빠가 여러 명이니까 dads. Dad 뒤에 s 붙이는 거예요. 자, 근데 여기서부터는 설명이 조금 달라요. 얘는 빛이죠, 빛. 빛이 하나가 있고 여러 개가 있는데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릴 때 영어에서는 셀 수 있는 단어는 세워준다고 말씀을 드렸었는지 모르겠는데 그 규칙이에요. 셀 수 있는 명사만 세어준다. 그러면 이 말인즉슨 셀 수 없는 명사는 세주지 않는다는 뜻이에요. 셀 수 있는 명사가 있고 셀 수 없는 명사가 있어요. 영어에는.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가 명사하면 생각나는 일반적인 물건들, 책, 컵, pencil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는 셀 수 있는 명사라고 해요. 눈에 보이는 것들. 한 개, 두 개 셀 수 있는 것들. 그런 애들은 세어줘야 돼요. 세어줘야 되기 때문에 명사 앞에 a를 붙이고 여러 개일 때는 s를 붙여요. 근데 셀 수 없는 명사도 있어요. 방금 보신 light, 빛이에요, 빛. 자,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. 빛이 집에 들어오죠. 빛이 한 개가 들어오네, 두 개가 들어오네. 이렇게 세실 수 있어요, 없어요? 없죠. 제가 하는 말은 뭐 우리가 아는 뭐 전등 이런 거랑 달라요. 그거는 그냥 전등은 하나, 둘, 세 개 이렇게 물건이니까 셀 수 있지만 이 자연에서 들어오는 빛이나 뭐 전등에서 나오는 빛, 그런 진짜 빛들은 셀 수 없잖아요. 빛을 하나, 둘, 세 개 이렇게 셀 수 없잖아요. 셀 수 없는 명사는 세지 않아요. 다시, 셀 수 없는 명사는 세지 않아요. 셀 수 있는 명사는 세워줘야 돼요. 그래서 여기에 지금 빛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light예요. 그러면 얘는 뭐예요? 얘도 light예요. 세워줘요? 줬어요? 안 줬어요? 제가 안 셌죠. 얘는 a light 하면 틀리시는 거고 얘도 light 뒤에 s 붙이면 틀리시는 거예요. 기억을 잘 하셔야 돼요. 지금 벌써 엄청 많은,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제가 문법 상황에 대해서 되게 많은 걸 알려드린 거예요. 문법 공부해보시고 grammar 책 펴시면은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셀 수 있는 명사, 셀 수 없는 명사, 그 다음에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관사 붙이는 거, 셀 수 없는 명사는 아무것도 안 붙이는 거, 그게 아예 한 챕터로 나와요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게 지금 이렇게 사진으로 되어 있고 간단해 보이시지만은 엄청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. 자, 이제는 엄마네요. 엄마는 mom이죠. Mom은 셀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엄마 한 명, 두 명, 세 명 셀 수 있잖아요. 그래서 a mom, moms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자, 오, 책이네요. 선생님 책이네요. 책은 셀 수 있는 명사일까요? 없는 명사일까요? 셀 수 있어요. 그래서 book, 그냥 book이 아니라 a book, 책이 여러 권이죠. books, book 뒤에 s 붙이는 거예요. 자, 이거는 뭘까요? 학교. 학교는 영어로 뭐예요? school. 자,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단어 중에서 모르는 거 있으시면 외우셔야 돼요. 이 스터디 같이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선생님이 school이라고 다 적어 놓으셨어요. 그러니까 이 단어를 그냥 공책에다가 한 번씩 적으셔서 그것도 사진 찍어서 게시판에 올려주시는 게 숙제예요. 여기 이 책은 쓸 게 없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여기 school 이 단어 이런 것도 쓰셔야 돼요. 자, 학교가 하나가 있죠. A school. 학교가 여러 개가 있죠. Schools. School 뒤에 S 붙이는 거예요. 눈이네요. 눈은 영어로 뭘까요? Eye예요. 자, 여기서 또 하나 짚어드릴 게 있어요. 눈은 눈, eye, E, Y, E라고 모음으로 시작해요. 영어 단어 중에서 모음으로 시작하는 아, 에, 이, 오, 우. 영어에는 이렇게 다섯 개의 모음 소리가 있거든요. 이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 앞에는 어, 새 주기는 새 줘요. 이렇게 눈이 하나, 두 개잖아요. 그래서 어, eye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죠. 어, eye. 제가 그렇게 아까 설명을 드렸으니까. 근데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는 앞에 a가 아니라 an을 붙이셔야 돼요. 그래서 an eye예요. An eye, an eye, an eye. 눈이 두 개면 eyes 이렇게 되는 거예요. An eye. 앞에다가 an을 붙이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. 자, 이번에는 누가 나왔어요? Zebra, 얼룩말, zebra, zebra 한 마리면 a zebra, zebras. 아이들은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. 어? 얼룩말이네. 얼룩말이 영어로 뭐야? Zebra지. 그러면 얼룩말이 한 마리가 있네. 그러면 a zebra 라고 대답해요. 못할 것 같죠? 저희 아들이 6살일 때도 제가 설명을 했는데 알아듣더라고요. A zebra, zebras 라고 얘기해요. 못할 것 같은데. 오히려 어떻게 보면 애들이 어른들보다 습득력이 더 빨라요. 말귀도 더 잘 알아듣고. 자, 근데 여기에서 또 약간 짚어드려야 되는 단어가 나와요. 어린이가 한 명이면 child예요. C-H-I-L-D, child. 근데 어린이가 여러 명이면 이게 a child, childs가 아니라 어린이가 한 명이면 그냥 child, child. 근데 어린이가 여러 명이면 children이라고 해요. children. 단어 자체가 바뀌어요. 그러니까 공책에 적으실 때 child, 어린이 한 명, children 하고 어린이 여러 명, 어린이들이라고 적으셔야 되겠죠? 공책에 적으실 때. 아, 이거는 쉽네요. 자동차예요. A car, cars. 아, 자, 이번에는 뭐가 나왔어요? Time, 시간이에요.
Time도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시간은 셀 수 있는 명사일까요? 없는 명사일까요? 셀 수 없는 명사예요. Time 아시죠? T-I-M-E. 그래서 time도 여기에 모래시계가 하나가 있어 보이지만 a time이 아니라 그냥 time. Time이 여러 개 있는 것 같아도 그냥 time이에요. 시간, 셀 수 없어요. 자, 사람이 있어요. 사람은 영어로 person이에요. Person. P-E-R-S-O-N. Person. 이 단어는 아까 전에 child 가르쳐드린 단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사람이 한 명이면 person인데 사람이 여러 명이면 people이 돼요. 사람들이라는 뜻은 people이에요. 또 단어 자체가 바뀌죠. 이런 단어들은 암기를 하고 계셔야 돼요. Child, children, 그 다음에 person, people, 이거는 스펠링까지 다 암기를 하고 계셔야 돼요. 아이들은 어려우면 스펠링 암기 안 하고 그냥 말로만 child, children, 그 다음에 person, people 이렇게 하면 되겠지만 어른분들이 공부를 하신다면 스펠링까지 외우시는 게 좋겠죠. 집이에요. House. 집이 한 채니까 a house, houses. 자, 이렇게 하면 끝이 나죠. 자, 명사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어렵지 않았어요. 그죠? 절대 어렵지 않았어요. 자, 아이들하고 마무리 하실 때는 이렇게 책 펴놓으시고 아이들하고 같이 그림 보시면서 하시면 돼요. 얘는 뭐야? 소녀가 한 명이네. A girl, girls. A name, names. A dad, dads. Light, light. A mom, moms. A book, books. A school, schools. An eye, eyes. A zebra, zebras. Child, children. A car, cars. Time, time. Person, people.
House, houses 이렇게 하면 끝이 나죠. 아이들하고 딱 요 한 권 끝내실 수 있어요. 오늘은 명사 파트라서 어렵지 않았거든요. 제가 옛날에 책 설명드릴 때도 비슷하게 설명을 드렸었고, 그러니까는 일주일 동안 재밌게 공부하시고 게시판에 숙제 아시죠? 요 안에 들어있는 내용을 공책에 적는 거 사진 하나, 제 영상 보시는 사진 하나, 책 사진 하나, 제목은 아빠표 영어 구구단 스터디 이렇게 하셔가지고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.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빠이빠이.